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어 무척 반갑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반드시 주식 투자를 해야 한다는 오프닝 멘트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저는 매주 복권을 사는 행위보다 매주 주식을 사는 것이 보다 현명하다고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 투기와 도박을 통해 인생 한방으로 역전하는 것보다는 착실히 농부가 씨를 뿌려 가을에 추수를 하듯이 우리는 조금씩 주식을 매입해서 좋은 기업에 착실히 투자한다면 멀지 않은 날에 기쁜 마음으로 투자에 대한 보답을 받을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주식을 투기가 아닌 투자로 접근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인생을 즐기십시오 라고 만나는 사람마다 이야기를 꺼냈던 앙드레 코스톨라니라는 투자 현인에 대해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이분이 말씀한 한 가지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나 먼저 소개할게요. 바로 증권시장 추세와 경기 변동 추세에 대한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아주 놀라울 정도로 재치 있고 재미있는 일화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증권시장의 추세란 현재의 주가를 의미하고 경기 변동 추세라 함은 실물 경제를 이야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의 주가 변동성과 실물 경제의 변동성을 마치 사람과 개가 함께 산책을 하는 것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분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증권시장 추세와 경기 변동 추세는 서로 간에 상호 의존하고 있으며 동일한 법칙에 지배되고 있다. 그러나 결코 평행선상에서 진행되지 않는다는 것이 나의 설명이다. 한 남자가 그의 개와 함께 길을 따라가고 있는 그림을 상상해 보자. 그 남자는 일정하게 앞으로 걷고 있다. 그것이 바로 경제라고 할 수 있다. 개는 앞으로 달려가며 이리저리 뛰어다니다가 그의 주인에게 되돌아온다. 다시금 앞서 달려나갔다가 또 뒤처지면서 개가 걸어다닌 길이 증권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것이다. 주인과 개 둘 다 모두 앞으로 나아간다. 마침내 그들은 산책의 목적지에 함께 도달하게 된다. 주인은 1km를 걸었다. 그러나 개는 동일한 산책길을 왔다 갔다 하면서 3km 또는 4km를 더 뛰게 된다. 증권시장의 움직임도 이와 아주 동일하다. 그들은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경제적 확장에 동행을 하게 된다.
다른 말로 제가 좀 더 쉽게 표현하자면 기업의 가치는 사람, 이 산책하는 사람과 같아서 꾸준하게 앞으로 나아가지만 이 주가, 강아지죠. 이 개죠. 주가는 기업의 가치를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변동성은 있지만 결국 사람이라고 하는 기업 가치와 함께 꾸준히 앞으로 나가게 되어 있으며 중요한 것은 결국 목적지는 같아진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주가와 기업 가치의 너무 멋진 비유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개는 사람을 따라오게 마련이니 우리는 절대로 개를 따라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단순하지만 투자에 있어서 이것보다 주가와 기업 가치를 쉽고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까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1906년 헝가리에서 출생했으며 이제 철학과 미술사를 전공했지만 사실은 피아니스트가 되는 게 꿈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일생을 돈 투자뿐만 아니라 음악을 위해서도 살았다고 할 정도로 음악을 이제 무척이나 이제 사랑했다고 합니다. 1920년 18세의 나이로 이제 프랑스 파리에서 유학하면서 증권 투자를 시작했는데요. 그 이후에 독일 증권 시장의 우상으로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그의 책 두 권을 통해 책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투자 철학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이 두 권의 책에서 투자자들의 심리와 함께 돈에 대한 그의 철학을 아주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증권시장의 90%가 투자자의 심리로 이루어진다고까지 했으며 시세가 상승하면 사람들은 몰려오고 시세가 하락하면 사람들은 떠난다고 하면서 일상생활의 논리와는 다른 증권시장의 논리를 투자자들의 심리란 관점에서 증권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권의 책과 함께 돈의 심리학이라고 하는 게리 벨르키와 코마스 길로비치 그리고 이제 노지연 번역의 책을 하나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서도 이야기했지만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주식시장의 대부분은 기업의 가치나 경제도 아닌 투자자의 심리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증권시장에서 투자자들의 심리가 중요하다는 그의 책과는 조금 다르게 그 방향이 약간 좀 다르긴 한데요. 투자자의 심리에 대한 이론적 연구를 이 한 책이 바로 돈의 심리학, 지금 보시고 있는 책입니다. 투자자의 심리학을 이 책보다 명확하고 쉽게 설명한 책을 아직 제가 만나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 책의 내용과 함께 투자자 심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주식 투자를 하는 대부분의 투자자를 그 무지한 대중이라는 표현을 했을 뿐더러 증권 전문가와 분석가를 박식한 바보들이라고까지 비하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대신하자면 중개인들이 그들의 생각을 매일매일 바꾼다는 사실을 무시하더라도 그들의 예견은 거의 맞는 법이 없다. 그들은 헛수고를 위해서 수많은 분석 자료를 동원하는데 이것들은 사실 10페니의 가치도 없다. 분석이 학문적일수록 그것들은 더욱더 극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
베르디의 가면 무도회에 나오는 파게 오스카는 이렇게 노래한다. 오스카는 그것을 잘 알고 있다. 그러나 그는 절대 말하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브로커들은 말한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하나도 알지 못한다. 증권시장의 시세를 결정짓는 요소를 두 가지로 이제 볼 수 있겠는데요. 하나는 통화량과 신주 발행이고 또 하나는 심리적 요소라고 정의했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이제 쉽게 설명드린다면은 주식시장의 시세는 돈과 심리로 결정된다고 보시면 이제 되겠습니다. 여기서 돈이라는 요소는 크게 이제 유동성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이제 있겠는데 주식시장에 투입되는 돈의 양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은행의 예금이라든지 부동산 같은 것에 따라 주식에 유입되는 돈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결국 장기적으로 이제 돈이라는 요소는 금리나 투자 환경에 따라 주식시장으로 이제 유입되는 돈의 양, 유동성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는 달리 심리라는 요소는 여러 부차적인 산물이라고 이제 했는데요. 대중들이 미래를 낙관하는지 아니면 비관하는지, 혹은 정치적 사회적 사건이나 파업, 그리고 전쟁이나 평화가 증권시장의 시세를 결정하는 절대적인 요소가 아니라 이에 대한 투자자들의 반응이 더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매몰 비용 오류와 손실 회피라는 투자 심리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몰 비용이란 내가 어떤 투자를 이미 상당 부분 진행을 하였을 때 이것이 나중에 잘못된 결정임을 깨우쳐도 알아도 이미 들어간 비용이 너무 아까워서 계속 투자를 이어간다는 것이 하나의 이제 그 개념입니다. 이런 예는 국가의 기간산업 투자와 장치산업 투자에서 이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제 현상이고요. 그리고 이제 손실 회피는 잘못된 판단으로 이미 이제 손실이 났지만 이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심리로 손실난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는 투자 심리를 이야기합니다. 뭐 주식을 하면서도 너무나 이제 쉽게 경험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이제 굉장히 잘못된 어떤 주식 매입을 이제 했는데 이거에 대한 손실을 심리적으로 회피하고 싶어서 이거를 적당할 때에 매도하지 못함으로써 계속적으로 이 손실난 것을 가져가는 그런 어떤 상황도 함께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 외에 이제 소유 효과라는 현상이 있는데요. 이것은 사람들은 똑같은 물건이라도 자신이 소유한 것을 다른 사람이 소유한 것보다 더 높게 평가하려는 경향이라고 합니다. 이런 현상은 가지고 있는 것을 과대평가하기 때문에 앞으로 가질 수 있는 거에 대한 평가가 제대로 못하게 되는 심리현상으로 손실 회피가 다른 형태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이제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또한 주식시장에서 투자자들에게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심리 효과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손실 혐오가 있겠는데요. 이것은 이제 손실에서 있는 고통이 이익에서 얻는 기쁨의 이제 2.5배라는 심리 이론입니다. 다시 말해서 1달러 손실은 1달러 이익보다 약 2.5배 더 고통스럽다는 뜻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손실을 극도로 혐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서 언급한 손실 회피라는 개념이 이제 성립이 되는 건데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심리학자들이 발견한 것은 오히려 손실이 확정이 된 상황에서는 오히려 이제 사람들이 도박을 하려는 그런 어떤 경향이 압도적으로 많다고 이제 하는데요. 이 말은 손실이 확정되면 사람들은 오히려 투기적으로 변한다는 그런 이야기도 되겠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에 이제 확정 손실이 750달러인 선택 A가 있고, 그러면 이제 선택 B는 1000달러 모두 손실 볼 확률이 75%이고 손실을 아예 보지 않을 확률이 25%라고 가정한다면은 사실 두 경우 모두 750달러의 손실에 대한 기대값은 동일하지만 응답자의 대부분은 B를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리는 주식 투자에서도 아주 빈번하게 일어나는 심리적 현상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투자 심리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이제는 돈 이야기를 좀 더 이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돈을 무척이나 <laughs> 사랑을 했었는데요. 돈을 뭐 열렬히 갈망했지만 돈 자체가 목표이거나 목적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는 투자라는 활동을 통해 수익을 내는 것을 인생의 큰 목표로 했지만 이제 본질적인 목표는 인생을 즐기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사실 음악을 하기 위해 돈을 벌었다고 하는데 그것이 이제 투자가로서의 계기가 되었고 투자로 큰 돈을 벌었기 때문에 지금 음악을 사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또 사람은 꼭 부자일 필요는 없다고 하면서 그보다는 좀 더 자유로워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참으로 이렇게 멋진 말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열심히 돈을 벌어야 하는 현실하고는 조금 별개로 한 번쯤은 우리들 인생의 본질적 가치들에 대한 고민을 진짜 한 번만이라도 좀 해보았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저는 들고요. 헝가리 출신이지만 젊은 나이에 이제 프랑스 파리에서 유학하면서 인생을 새롭게 이제 시작하게 되는데, 이런 그의 돈에 대한 열정은 그의 책에서 자본주의와 사회주의를 정의하는 데에서도 탁월한 식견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본주의와 사회주의의 차이를 아주 적절하게 케이크로 비유를 했는데요. 케이크의 크기가 크기는 하지만 공평하게 나눠지지 않은 케이크를 자본주의라고 한다면은 케이크의 크기가 작지만 공평하게 나뉘어진 케이크가 사회주의라고 빗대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공평하게 나뉘어진 케이크의 각 조각이 공평하진 않지만 커다란 케이크의 가장 작은 조각보다도 더 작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것을 택하는 게 옳은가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정말 큰 의미는 없겠지만 과거의 자본주의와 사회주의가 대립했을 때는 아무래도 큰 이슈거리가 아니었을까 이제 생각도 들고요. 그의 출신이 헝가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본주의에 대한 신뢰가 매우 크지 않았나 생각도 해봅니다. 그가 젊은 나이에 돈을 크게 벌 수 있었던 것은 하락장에서의 투자가 큰 성공을 거두면서 이제 그의 투자 역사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증권시장에서 증권 시세가 떨어졌을 때 투자하는 이른바 약세장 투자를 시작했는데 거기에는 나의 지적 오만, 우월감도 당연히 개입되어 있었다. 이곳의 허풍쟁이들과 바보들에 대한 내 생각은 부정적이어서 나는 그들과 반대로만 실행했다. 그들 대부분은 주가가 올라갔을 때 시장에 개입했지만 나는 주가가 하락했을 때 시장에 개입했던 것이다. 시장이 추락하는 주식 시세와 함께 커다란 위기를 겪고 있었기 때문인데 우연히도 나는 이를 통해 성공을 거두었다. 하지만 약세장 투자가 윤리적으로 비난받을 만한 측면이 있다는 걸 나는 비로소 알았다. 내가 만약 약세장 투자로 성공한다면 나 개인적으로 즐거운 일이지만 그로 인해 다른 많은 사람들이 불행해질 것이다. 다른 모든 사람이 울고 있을 때 나 혼자 웃는다는 것은 결코 좋은 일이 아니다. 그때 나는 앞으로는 주가가 올라갈 때 투자를 하고 이윤을 내지 주가가 폭락할 때는 절대로 투자하지 않겠노라고 결심을 했다. 여기서 그는 그 시세 하락 투자자들을 곰으로 비유하고 시세 상승 투자자들을 황소에 비유를 하는데요. 이 둘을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황소들은 시세가 하락할 수 있다는 것을 꿈에도 상상하지 못한다. 그들은 시세가 상승하는 것을 정상적이고 당연한 것으로 여긴다. 그들은 또한 시세가 폭락하는 것은 상상조차 하지 못한다. 게다가 상승장에 투자하는 얼간이들은 나중에 주가가 하락하여 입게 되는 손해보다는 증시가 상승세일 때 참여하지 않아서 잃게 되는 돈을 먼저 생각하기 마련이다. 이와는 반대로 곰들은 하나의 비뚤어진 동경 속에서 고통을 찾아다니는데 그것이 다른 사람의 고통이라는 데 문제가 있다. 어느 시인이 그들의 그런 모습을 다음과 같이 읊은 바가 있다. 신은 하락장 투자를 경멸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남의 돈을 탐내기 때문이다. 양극단에 위치한 투자자들의 심리를 곰과 황소에 빗대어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직접적인 언급은 하진 않았지만 그 자신이 하락장에서 큰 성공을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공매도 등이 포함된 하락장에서의 투자를 매우 경멸했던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단기 투자자를 주식시장의 사기꾼이라 몰아세웠으며 장기 투자자를 주식시장의 마라토너라 표현했고 순종 투자자를 주식시장의 장기적인 전략가라 추켜 세웠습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투자자 유형일까요? 오늘 그 투자현인 앙드레 코스톨라니, 가난한 자는 반드시 주식 투자를 하여야 한다. 그리고 사람이 개와 산책을 하는 것을 주가와 기업 가치의 어떤 관계를 빗대어서 아주 좋은 이 일화를 갖다 소개했는데 너무 이해가 잘 되는 하나의 어떤 장면을 저희는 오늘 같이 좀 공유를 했고요. 이런 어떤 투자 현인들의 이야기들이 정말 우리가 실생활에서 투자 현장, 주식 투자의 어떤 현장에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이 되기를 저는 좀 간곡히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개인적으로 무언가 울림이 있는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